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삼십칠 장 사 절. 사랑하는 여러분, 삶 속에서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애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말씀은 놀라운 진리를 선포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할 때 그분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이나 물질적인 만족을 넘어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고 그분과의 친밀함을 누릴 때 우리의 소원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깊은 마음의 소원까지 아시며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고 계신가요? 잠시 멈춰서서 여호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분 안에서 참된 기쁨을 찾아보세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을 찬양할 때 상상할 수 없는 축복과 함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말씀과 함께하세요.